전액대출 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구 십정동 입주금 저렴한 쓰리룸 소개합니다. 입주금 이천사백만 원이며 부족하신 분들은 추가 대출로 전액대출과 여유자금까지 진행해드립니다. 지하 주차장 있어 주차 걱정 없고 내부는 막힘없이 채광 좋은 거실과 주방이 있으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있습니다. 옵션으로 에어컨 두 대와 우물천장, 매립 등 시공되어 있으며 일 호선 동암역 도보 오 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도보 십 분, 대형마트, 공원 가까운 현장입니다. 혹시 기존 대출 있어서 내 집 마련 못하시나요? 입주금 부족해 고민하시나요? 소득 증빙이 어려우신가요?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유자금, 사업자금, 생활자금 이억까지 추가 대출 가능하고 고금리 기대출 있거나 다른 현장 대출 부결나셨던 분들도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주세요.